자, 그러면은 어차피 나한테 일찍 줄 것 같지도 않아. 그치? 그냥 열 개씩 깔게요. 어, 예상했습니다. 순순히 주면은 제오인격이 아니지. 어, 이거 뭐야? 나 이거 없었어? 오케이, 꽁으로 스킨 먹고요. 육십삼 개만 더 까면은 나온다 이거지? 근데 또 안 나올 거야. 제오인격이니까. 워낙 확률이. 어? 어머, 웬일이야? 야! 방금 했던 말 취소. 충성하겠습니다. 아, 웬일이래? 나한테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네디즈 감사합니다. 액디 감사합니다. 흥헝! 열심히 하겠습니다. 웬일이야? 방금 했던 말은 잊어주세요. 어, 해자 게임이네. 야, 해자네. 나는 저 꽉꽉 채울 줄 알았는데 완전 해자였어. 그냥 이십 개 까니까 나오네. 어, 대박인데. 이렇게 샤먼이 얻었습니다. 이 투표를 괜히 했네. 괜히 했어. 지금 이제 저거 뽑으면 되거든? 그렇잖아. 역시 내가 잠깐 까먹었어. 까먹고 있었는데 내가 럭키맨, 완전히 gamblerman인 걸 잠깐 까먹고 있었어요. 저번에 단간론파 꽉꽉 채운 이후로 잠깐 나의, 나의 행운이 다 떨어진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잠깐 잊고 있었어. 그치? 나는 둘 다 얻을 거야. 둘 다. 어떤 거 뽑을 거야? 어, 둘 다. 난 둘 다 뽑을 거야. 자, 그러면 이거 벌써 다 모았네요? 그쵸? 희대의 아이템을 획득합니다 하는데 희대의 아이템 획득할 게 없어. 그렇잖아. 다 있어. 납관사 필요 없고요. 봉봉이 필요 없죠. 더 좋고 비싼 게 있어요. 공장장 안 합니다. 거미? 당연히 안 하죠. 나는 여기 뽑기에 더 투자할 게 없어. 그쵸? 여기는 퍼즐 조각 낭비일 뿐이야. 이제 여기잖아. 근데 이거 내가 요새 흐름이 단타가 좋거든? 이렇게 열 개씩 뽑아봐야 잘 안 뜨는데 이만 개까지는 그냥 열 개씩 깔까요? 네. 오늘 느낌 괜찮아. 느낌 받고 황촉 가자. 지금에네? 맞아요. 황촉. 지금에네. 아하. 아, 그치. 아까도 첫 번째는 버리는 거였어.
두 번째 떴었잖아. 두 번째, 그치? 스무 개 뽑았을 때. 지금이야? 맞아. 정확한 타이밍. 내놔! 안 떠요. 안 떠요. 확인. 어, 괴이한 동산 뽑혔네. 저거 구매 안 했거든. 그쵸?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만 열 개씩 뽑을 거야. 왜냐면은 내가 괴도키드부터 해가지고 쭝섭에서 다 뽑을 때 다 단타로 뽑았거든. 나는 그래서 열 개씩 뽑는 것보다 단타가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아니죠? 지금인가요? 아니죠. 아이고, 행주님.
행주씨님 슈퍼채팅 삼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어허, 어허, 어허. 음흠.
황초가즈아 하트와 함께 웃는 얼굴.
네, 슈퍼채팅 삼천구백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황촉 그 기운 후원 버프 받고 갑니다. 어! 어, 설마! 설, 아, 꺼져, 이씨. 아, 이끼 낙지, 녹색 낙지. 아, 이게 왜 떠? 나는 이미 클래식 낙지가 있단 말이야. 아, 솔직히 녹색 낙지 너무 색감 구리지 않아요? 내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나는 내 패션, 패션 철학이야. 녹색 계열 아이템은 절대로 구매하지 마라. 내 철학이란 말이야. 솔직히 클래식 낙지가 훨씬 더 깔끔해. 이거는 이끼 낀 것 같아. 썩은 것 같아. 그치? 취두부. 약간 취두부 낙지 느낌이야. 아, 이거 구려. 그래도 후원 버프에 황금빛이 뜨네요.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단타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지루하셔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지루해 하셔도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솔직히 달, 어, 이거 부정 타는 거야. 단타로 갈 수밖에 없어. 이제부터는 진짜 확률 싸움, 나의 행운, 나의 럭키, 나의 luck 추시, 아, 말이 안 나오네. 네, 단타로 갑니다. 음흠. 처음엔 안 나오겠지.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아. 이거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지금 남은 퍼즐 조각이 만 구천이백칠십구 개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나가시건 뭘 하건 간에 나는 이렇게 해서 황촉을 뽑을 거야. 이거 왜 자꾸 나와, 재수. 어? 얘도 화가네? 그러면 화가 짭이네요. 그쵸? 짭 화가. 잘 봤습니다. 내놔. 황촉. 지금에네이. 아니죠? 지금에네이. 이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일 수도 있겠는데 매번 단타 뽑기 할 때마다 할 거예요. 저는 미리 경고했습니다. 경고한 거야. 나 시청자분들 지루해 하실까봐 미리 예고한 거고 경고한 거예요. 음흠. 나만의 뽑기 전 의식이야. 그리고 실제로 이 뽑기 의식을 사용해서 나는 언제나 내가 원하는 걸 다 뽑았어. 그래서 난 이걸 멈출 수 없어. 하나의 징크스 같은 거랄까? 내놔.
내놔. 줘. 황촉. 내놔. 사파이어 블루 같은 소리하고 있네. 그냥 변경맨은 변경맨이라고 써놔. 스킨 저거 스킨의 이름에다가 멋있는 척 하지 말고 그냥 앞니, 뻐드렁니 그렇게 바꿔. 모든 스킨 이름을 바꿔. 지금에네 완벽한 타이밍. 아하. 포워드. 오케이, 뭐 보석. 나 이거 이번 거 끝나면은, 야! 나, <laughs> 나 이거 퍼즐 조각 다 써서 뽑으면은 저거 그거 구린 거 있잖아. 쓰레기 그거 포워드 황스 나왔을 때 그냥 보석으로 구매할 수 있겠는데? 그쵸? 아까 보석으로 구매할 때 만 이천팔백팔십팔 개였지. 쭝섭에서 보고 왔을 때. 이거 충분히 가능하겠는데? 오케이. 이러나 저러나 나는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이미 승자는 정해져 있는 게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맞아요. 완벽한 타이밍. 어! 어, 대박! 아씨. 황금빛을 두 번 봤는데 내가 이걸 몰랐네. 아, 이걸 몰랐네. 중복이 뜬다는 사실을 깜빡하고 있었지 뭐야. 근데 봤어? 봤어? 나만의 뽑기 의식 봤어? 이게 먹힌다니까. 단타가 훨씬 낫다니까. 그치? 황금빛을 벌써 두 번 봤어요. 두 번 봤어. 나만의 뽑기 의식을 괜히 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다행인 점이 있습니다. 백색 클래식 낙지는 갖고 있어. 그러면은 보석이 천 개야. 이거 봐. 나 포워드 그 고물상, 고물상 황스 나오면은 나 그냥 보석으로 구매해버릴 수 있어요. 이건 이득이야. 어차피 지금 내가 메아리로 뽑고 있는 것도 아니고 퍼즐 조각으로 뽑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이득이지. 그치? 지금에네 완벽한 타이밍. 아하. 이게 뭐야? 아, 꺼져. 재수없어요. 부정타, 부정타. Come on요? 아니죠? Come on! 아니죠? 지금? 아니죠? 지금에네 완벽한 타이밍. 아! 오케이. 괜찮아. 총알 많이 남았다. 총알 많이 남았다. 뽑는다. 이미 황촉은 내 손 안에 있다. 이번 시즌 말에 나는 리퍼로 감시자 삼 tier를 찍을 것이다. 왜냐면 이미 내 손에 있으니까. 완벽한 타이밍. 아!
기계공이니까 좀 참는다. 확인. 이거 보석 부자 되겠다. 든든한 건 있다. 그렇게 아쉽지 않아. 그치? 메아리로 뽑을 때랑 확실히 마음가짐이 틀려. 어차피 꽁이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든 이득을 챙겨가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이건 도박이 아니에요. 확률 싸움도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보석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황촉을 못 얻어도 나는 고물상이긴 하지만 고철덩어리긴 하지만 포워드 황스를 얻을 수 있어요. 어차피 리퍼 황스건 포워드 황스건 내 손 안에 올 수밖에 없어. 이거는 무조건 내가 이기는 싸움이지요. 아하. 정원사는 귀여우니까 참는다. 저거 또 변경맨이 나왔으면 열받지. 나 약 올리는 것 같아서. 나 도발하는 건가 싶지? 내놔! 당장! 완벽한 타이밍. 와우! 미쳤나봐. 어머! 어, 대박 사건! 야, 봤어? 너 이 시청자분들 중에 분명히 나의 의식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 아니, 생방 중에 언제 저걸 단타로 뽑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네. 뭐 의식 웃기는 소리하고 있었지? 지금 속으로 찔끔찔끔 지금 찔리지? 아니잖아. 봤어? 나는 항상 이 나만의 의식으로 원하는 건 다 뽑았다고 내가 했어 안 했어? 샤머니 황금 악세사리 확정 뽑았지요? 여기서 녹색 낙지 뽑았지요? 그리고 황초까지 뽑았지요? 그리고 이 뽑기 한다고 나는 지금 보석까지 부자가 돼가지고 고물상, 고철 황금 스킨, 포워드 황금 스킨까지 확정이지요? 이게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과 저의 격차입니다. 여러분들은 태어나실 때 luck에다가 몇 개 찍었어요? luck 수치에다가 몇 개 찍었어. 나는 마치 메이플 닌자 도적이야. luck에다가 몰빵했어. 나는 애초에 태어날 때 그렇게 태어난 사람이란 기본적인 수치가 달라. 근본이 달라. luck에다가 만땅 찍은 사람은 이런 거예요. 어? 단타가 더 낫다고 했잖아. 열 개씩 뽑지 마세요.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잠깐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 꽁으로 뽑았습니다. 메아리 단 하나도 쓰지 않았어요. 원하는 거 다 뽑았어. 오늘 나보다 더 승자는 없다. 샤머니 황스, 여기 황초까지. 나는 끝냈어. The end. Game over. Over.
아, 깔끔하다. 역시 인생은 내가 와리가리 하는 거지. 내 마음대로 그리는 인생.
행주씨님 슈퍼채팅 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행주님 슈퍼채팅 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아까도 후원 버프 주셔가지고 제가 이끼 낙지 뽑았는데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포워드 황스는 시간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나오면 사는 거지. 나오면. 나오면 꽁으로. 아유, 포절, 퍼즐 조각 모아두길 잘했네. 그치? 역시 나의 big picture. 큰 그림, 큰 그림맨, 빅피처맨. 아, 깔끔하네요. 역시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줘야 제맛이지. 이렇게 되면은, 자, 썸네일. 이거 썸네일 따로 따고요. 어이구, 퍼즐 조각이 만 사천 개나 남았네. 어? 사만 개 다 쓰지도 않았네. 이렇게 되면 나는 이제 이 뽑기도 끝난 거야. 그치? 이 뽑기도 더 뽑을 게 없어. 다 뽑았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없는 사람 있어요? 설마? 황스, 황촉 없는 사람 없지? 나는 이거 다 뽑아서 이제 이거 그냥 삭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디즈, 액디. 나 이거 이제, 이제 쓸모도 없어. 마치 포워드 그 고물상 스킨 같은 존재거든. 이거 그냥 삭제합시다. 나 다 뽑았어요. 뭐? 저 없는데? 없어요? 아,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아, 답답하네. 아, 나 다 뽑아가지고 이 뽑기 더 필요 없네. 아유, 알았어. 내가 건의하지 않을게. 내가 파트너 스트리머 권한으로 당장 지금 액디한테 내가 건의하려고 그랬는데, 저 시청자분들 아직 없는 사람이 설마 설마 했는데 없는 사람이 아직 있다고 하니까 제가 그 파트너 스트리머의 그 권한으로 건의하는 거는 참겠습니다. 이거 너무 두고두고 뽑으세요. 아니, 나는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거 이제 쓰레기잖아. 이제 그냥 보석 확정이야. 이 뽑기는 그냥 퍼즐 조각 썩어놨는데 보석 없을 때 뽑는 뽑기일 뿐이야. 나한테는. 이거 봐, 다 뽑았어, 다 뽑았어. 이게 없구나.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유. 그쵸? 음, 그래도 감사해야 할 줄 아는 모습 보기 좋네요. 아, 이제 뭐해? 여기서도 원하는 거 다 뽑았는데. 없어. 그럼 나 같은 사람은 이제 뭐해요? 퍼즐 조각 가지고 나는 이제 뭐해?